경북대 의대 논술. 정말 막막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학 지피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설 강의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은 내려놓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차근차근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북대 자연계열 이, 이 다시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부터 t까지 곡선 y는 이 케이 제곱분의 x제곱의 길이를 에프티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때 에스케이라는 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그러면 에프티는 영부터 t까지 루트 일 플러스 k의 네 제곱분의 x제곱 dx가 되겠죠. 이 적분을 풀어가지고 에프티를 t에 관한 대수식으로 나타내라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문제에 일단 이거 그대로 냅두시고요. 문제에서는 에스케이에 관심이 있죠. 이 에스케이식에서 이 F inverse S가 특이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X로 치환을 하면, 그래서 지금 여기서 F inverse S를 X로 치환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S는 에프엑스라서 디에스는 F prime X 디엑스가 되니까 에스케이는 K분의 이 sin n분의 파이에다가 치환을 하면은 이제 영부터 k까지 k-x의 f prime x dx가 되죠. 그래서 자리가 협소해서 여기다 계속 쓰면은 k분의 이 sin n분의 파이 그리고 k 영부터 k까지 f prime x dx 마이너스 영부터 k까지 x의 f prime x dx 그래서 k분의 이 sin n분의 파이 곱하기 k fx fk 마이너스 영부터 k까지 x에다가 f prime x가 지금 우리 알고 있죠. 그래서 루트 일 플러스 k 네제곱분의 x제곱 dx가 에스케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에프케이 계산하고 이 적분 계산하면 에스케이가 나오는 거니까 일단 에프케이부터 계산을 해볼 텐데, 에프케이는 영부터 k까지 루트 일 플러스 k의 네제곱분의 x제곱 dx가 돼서 이거를 계산하려면 당연히 어, 치환 적분을 할 텐데, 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라는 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x는 k제곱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dx는 k제곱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죠. 그래서 이 적분은 영, k제곱 나오고 영부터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까지 시컨트 세타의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가 나옵니다. 그러면 시컨트 세제곱의 적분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제 영부터 알파까지 시컨트 세제곱 세타 d세타, 이것은 부분 적분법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컨트 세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 곱하기 시컨트 세타, 이렇게 보면 시컨트 세타를 미분하면은 탄젠트 세타 시컨트 세타가 되고, 탄젠트 세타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세타가 나오기 때문에 부분적분법을 쓰면은 탄젠트 제곱 세타 시컨트 세타 d세타 라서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라서 이제 시컨트 세제곱 적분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플러스 영부터 알파까지 시컨트 세타 d세타. 그래서 시컨트 세제곱 적분을 좌변으로 넘기면 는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에 영부터 알파까지 시컨트 세타 d세타인데, 그래서 이 시컨트 적분은 ln 절대값 시컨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죠. 그래서 시컨트 세제곱 적분을 계산을 해봤고, 그러면 이제 다시 에프케이식으로 돌아와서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게 영부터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까지 시컨트 세제곱 세타 d세타를 일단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일단 이분의 일에 시컨트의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 곱하기 탄젠트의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이니까 k분의 일이고, 그리고 더하기 이분의 일에 ln 이것도 시컨트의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 더하기 k분의 일 이렇게 돼서 또 시컨트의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을 구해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라는 관계식에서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일 플러스 k 제곱분의 일은 시컨트 제곱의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이 되니까 시컨트의 탄젠트 inverse k분의 일은 루트의 일 플러스 k 제곱분의 일이고, 이런 식으로 돼갖고 에프케이를 구할 수가 있죠. 에프케이는 이분의 k 곱하기 지금 에프케이가 이거였으니까 k제곱을 곱한 거니까 곱하기 루트 일 플러스 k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k제곱 ln 루트 일 플러스 k제곱분의 일 더하기 k분의 일, 그리고 또 적분 영부터 k까지 x 루트 일 플러스 k 제곱분의 네 제곱분의 x제곱 dx는 이거는 일 플러스 k 네제곱분의 x 제곱의 이분의 삼승 그리고 삼분의 k 네제곱 영부터 k까지니까 삼분의 k 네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k 제곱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승 빼기 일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s, k를 다 구했으니까 이제 대입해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n은 육일 때 문제가 뭐냐면 n은 육일 때 s 루트 삼의 값을 구하시오입니다. 그래서 n은 육일 때 계산을 하면은 사분의 삼 루트 사분의 삼 ln 삼 플러스 루트 삼 빼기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sin n분의 파이 limit k가 영으로 갈 때 에스케이분의 일은 limit k가 영으로 갈 때 그냥 대입을 해보면은 k 곱하기 루트 일 플러스 k 제곱분의 일 더하기 k 제곱 ln 루트 일 플러스 k 제곱분의 일 플러스 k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k 세제곱 이분의 삼승 빼기 일 이건데, 이거는 이걸 다시 정리하면 k제곱 플러스 일이고 이것은 k제곱에 ln 루트 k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빼기 ln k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k제곱 플러스 일에 이분의 삼승 빼기 더하기 삼분의 이 케이 세제곱인데, k가 영으로 갈 때 지금 이 부분 영으로 갈 테고 여기 이 부분도 영으로 가고 해서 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 번만 남았는데 삼 번은 이 점 P와 직선 에이아이, 에이아이 플러스 일 사이의 거리를 에이아이라 하고 티엔을 i가 일부터 n까지 에스에이아이를 다 더한 것을 티엔이라고 하자고 합니다. 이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티엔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이전의 문제에서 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정 n각형의 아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 정 n각형이 내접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 각이 n분의 이파이였으니까 이 거리는 지금 이 길이가 에이아이일 텐데 에이아이는 코사인 n분의 파이고 모든 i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정 n각형이니까요. 다 똑같은 상황이고, 그리고 티엔은 ns 코사인 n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음, 우리가 에스케이를 사인 n분의 파이 곱하기 지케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지케이는 루트 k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k 제곱에 ln 루트 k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빼기 ln k 마이너스 삼분의 이 k 제곱 플러스 일 이분의 삼승 플러스 삼분의 이 k 제곱 세제곱으로 놓으면은, 그러면 limit 티엔은 limit n sin n분의 파이 곱하기 g의 코사인 n분의 파이 고 limit n sin n분의 파이 곱하기 limit gk, k가 일로 갈 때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그래서 이 첫 번째 극한은 그냥 파이가 될 것이고, 이 g에다가 일을 놔보면은 ln 루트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이 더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